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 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기름값이 올라서 정유사가 떼돈을 벌었다. 네, 횡재세 매겨야 한다. 이런 주장들이 나오고 있어요. 네, 그래서 택시 사 단체는 정유사 엘피지 가격 폭리 의혹을 에, 제기하고 있는 그러한 정황이고요. 네, 각국은 지금 횡재세를 논의한다. 에스케이 등 정유사들도 떼돈, 이런 기사가 나와요. 그래서 어, 미국과 유럽에서는 기름값이 오르면서 석유회사들이 에, 횡재세를 물어야 한다. 이러한 것들이 어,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한국 같은 경우에도 에, 이 지금 정유사들이 초과 이익을 많이 내고 있다. 네, 용혜인 기본소득당 의원이 이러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어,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어, 고통 분담이 돼야 된다. 이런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네, 고유가 덕에 앉아서 어, 떼돈 번 정유사, 미국, 유럽은 횡재세를 걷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예, 그래서 정유사들 같은 경우에는 예, 사실상 보유하고 있는 이런 원유, 네, 예, 원, 어, 이런 원유 때문에 예, 결국에는 미리 사놓은 원유 재고 물량의 가치가 상승하기 때문에 예, 정제 마진도 오르고 어, 이러면서 계속해서 큰 이익을 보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우리 국내에서도 이렇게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어, 정유사의 횡재세 배분 어, 제안한 용혜인, 네, 이러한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기본소득당 의원이죠. 네, 그래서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에, 심각성을 어, 함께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에, 그러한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에, 국제유가가 떨어져도 요지부동 휘발유값, 네, 정유사 마진 폭리가 에, 주범이다. 이런 얘기들이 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 입장에서도 뭐 유류세가 이렇게 뭐 내려간다. 그런데 왜 기름값은 떨어지지 않지? 이제 그런 생각들을 에, 계속 해왔는데, 뭐 여러 가지 이제 문제점이 있겠지만 이러한 문제점이 있다 그러면은 사실 지금 이러한 정유사들도 고통 분담을 함께 나눠야 되는 것이고, 또 그 은행들, 은행들이 이자 잔치 벌이는 거, 이거 국민들이 분명하게 목소리를 내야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예, 금리가 올라가면서 떼돈을 벌고 있는 은행이나 이러한 정유사들은 고통 분담을 함께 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뭐 이 용혜인 의원은 고통 분담을 함께 하면서, 어, 그러면서, 어, 이 부분에 대해서 배당금으로 국민들에게 나눠줘야 된다. 네, 과세를 해서 국민에게 배당하는 방식이, 에, 방식으로 유가 인상의 부담을 낮추는 게 필요하다. 이런 배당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예, 사실상 지금은 기본소득 국민 배당이 굉장히 필요한, 예, 그러한 정황이고, 예, 은행들이 폭리 취한 거, 그리고 정, 정유사들이 떼돈 번 거, 또 코로나 상황에서도 떼돈 번 그러한, 어, 기업들, 이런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고통을 함께 분담하는데, 에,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